1년 12달 이렇게 낱낱이 해서 각 개인마다 다 풀 거예요. 그 다음에 방서도 할 겁니다. 액운액살 푸는 거를 저희가 이렇게 찍었어요. 찍어서 각각 전부 다 이렇게 부적으로 해서 다 각각 사주 놓고 해서 그렇게 풀어드릴 거예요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십니까.
네. 선생님, 좀 있으면 저희가 이제 정월대보름 삼재풀이가 행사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.
네. 네.
선생님, 그것 때문에 좀 하셔야 될 말씀이 있다고, 말씀 한번 해주세요.
네, 있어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작두장군 두꺼비 금보살입니다. 제가 을사년에 정월 대보름에 삼재팔란 풀이, 삼재풀이, 토끼띠, 돼지띠, 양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아홉수 되신 분이라든지 안 그러면 몸이 많이 아프신다든지 또 안 그러면 사업이 자꾸 뭘 노력을 해도 사업이 잘 안 되고 너무너무 힘드신 분들, 이런 분들을 위해서 행수맥의 액운액살풀이를 접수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.
음, 예.
그래서 저 나름대로 제가 이제 그때 제 유튜브에 삼재풀이 방법을 들어오는 삼재, 누울 삼재, 나가는 삼재 3년 거를 한꺼번에 푸는 그 접수를 받았어요. 그런데 막바지 아직 정월 대보름이 되려면 조금 시간이 있어서 막바지 한 번 더 미처 접수 못 하신 분들은 저한테 신청을 하세요. 그리고 경주 문무대왕의 오발산 굿당이라는 데서 예약을 해놨습니다. 거기에 행사를 크게 할 거예요. 굿을 할 겁니다. 작두굿을 할 거예요. 삼재풀이도 하고 행수매기도 하면서 또 거기에 참석하신 분들 제가 재수를 낱낱이 받아주는 그런 작두굿을 제가 펼칠 거예요. 그래서 참석하셔도 좋고요. 미처 못 오신 분들은 저한테 접수를 하세요. 그러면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거 저만의 이제 삼재함이 있어요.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1년 12달 삼재 푸는 거, 그거를 낱낱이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. 그래서 12달에 다 필요한 것들 요렇게 해서 1년 12달 이렇게 낱낱이 해서 각 개인마다 다 풀 거예요. 그리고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보살님들이 많이 같이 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방서도 할 겁니다. 이 박에 옛날에는 삼재풀을 또 박을 밟아서 이거 방서를 하는 요런 식으로 한번 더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행수매기 하는 사람들은 또 이렇게 액운액살 푸는 거를 저희가 이렇게 저기로 이거 찍었어요. 찍어서 각각 전부 다 이렇게 부적으로 해서 다 각각 사주 놓고 해서 그렇게 풀어드릴 거예요. 그 다음에 고도 다 해서 풀어드릴 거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, 저희들이 너무 많은 사람은 못하지만 저희들이 딱 할 만큼만 접수 받아서 하니까 선착순으로 해서 저한테 접수를 하세요. 전화번호 밑에 있으니까 그래서 전화 주세요. 그러면 설명도 하고 제가 어떻게 하는 것도 거기에 대한 부수적인 설명도 하고 할 겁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, 꼭 주세요. 그래서 애군액설 다 팔아서 방소도 하시고 또 오셔갖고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그 다음에 재수도 2025년에 나라 운기도 별로 안 좋은데 그래도 사업하시는 분들이랑 건강도 하고 그 다음에 재수도 많이 받아가세요.
알겠습니다.
네, 네.
감사합니다.